이재명 흠집내기에 집중하는 내란당 김재섭을 장혜영 전 의원이 잘근잘근 씹어먹어줍니다.
저는 이번 토론을 기점으로 이재명 대표를 비판할 이유가 또다시 생겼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토론회에서 입을 열고 본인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순간 어마어마한 이야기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 거 아닙니까? 말도 안 되는 호텔 경제학부터 시작해서 중국과 대만에 대한 태도, 양안 전쟁을 대하는 이재명 대표의 안일한 태도, 이런 것들은 당연히 비판을 해야죠. 그거는 이 단순히 과거에 비판했으니까 이거 안 먹힌다의 문제가 아니라 지도자가 될 사람이 검증대로 나왔는데 본인의 입장을 제대로 이야기하지 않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하는 거는 저는 새삼 또 비판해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비판이라고 하면 국민의힘이 받아야 되는 비판 이상의 비판을 받을 후보가 이번 선거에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게 되는데요. 이번 선거를 치르게 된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상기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말도 안 되는 2025년에 2024년에 불법 계엄령을 선포하고 그로 인해서 탄핵된 대통령 때문에 치르는 조기 대선입니다. 아마 김재섭 의원께서는 기억하시겠지만 그 구로구청장 선거에 있어서 재보궐선거에 국민의힘에서 불출마하셨잖아요. 그리고 구로 당협에서 입장을 발표하시기를 자당에서 원인을 제공한 선거에는 출마하지 않는 것이 정치적 도의이기 때문에 그 도의를 존중하기 위해서 출마하지 않는다라고 지역 당협에서도 알고 있는 정치적인 도리가 이 중요한 대통령 선거에서 지켜지지가 않았어요. 그랬기 때문에 사실 국민의힘에서는 정말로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한다면 이번 선거에서는 원칙적으로 불출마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불출마를 해야 되는 정당에서 대선 후보 TV 토론에 나와서 아무렇지 않게 이게 마치 일상적인 선거인 것처럼 토론에 임하는 것은 전 매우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그 점을 저희 민주노동당 권영국 후보도 지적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요. 100번 양보해서 이 윤석열 리스크를 벗어나기 위해서 이제 국민의힘에서 애를 쓰시는 분들이 아주 조금 계시지만 사실 김문수 후보조차도 그 리스크로부터 별로 벗어나고 싶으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오늘 그 윤석열 씨가 극장에서 부정선거 관련된 영화를 황교안 총리 그리고 전한길 씨하고 같이 봤죠. 그리고 보고 나서 좋았어요 라고 하는 평을 남겼다는 언론 기사를 봤습니다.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언론사 기자분들이 김문수 후보에게 물어보니까 아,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선관위에서 의혹을 해소해줘야 된다라고 발언을 하고 그리고 이런 부정선거론을 키우고 결국에는 내란을 옹호했었던 이 전광훈 같은 사람하고 관계를 계속 잘 이뤄가야 된다는 표현까지 쓰셨어요. 이쯤 되면 리스크를 털고 가는 게 아니라 그 리스크의 늪속으로 영원히 걸어 들어가고 계신 상태라고 보거든요. 근데 그렇다면 이 선거를 사실 왜 하고 계신지 저는 오히려 좀 묻고 싶어요.
장혜영 전 의원의 치아가 앞으로도 튼튼하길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